겨울철에는 심혈관 질환과 뇌졸중 발병률이 급격히 증가하며 고령 환자의 사망률 또한 평소보다 크게 높아집니다. 심근경색은 겨울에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증가하며 베이징 보건국 연구에 따르면 겨울철 사망률은 여름 대비 최대 오십 퍼센트나 높습니다. 추위에 노출되면 인체는 체온을 지키기 위해 말초 혈관을 수축시키며 이로 인해 중심혈관의 혈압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몸은 중심혈관에 모인 혈액이 과도하다고 판단하여 신장을 통해 소변으로 물을 빼내며 이 과정에서 혈액 총량이 줄어듭니다. 추위 노출 시 소변량은 최대 오 배 늘고 혈장량은 급감하여 여름철 땀으로 인한 탈수보다 더 심각한 혈액 부족을 겪게 됩니다. 겨울에는 갈증 욕구가 사십 퍼센트 감소하는 데다 건조한 실내 공기로 인해 호흡과 피부를 통한 수분 손실이 가속화됩니다. 체액이 삼에서 사 퍼센트 감소하면 혈액 점도는 이십 퍼센트 상승하여 피가 끈적해지고 이는 혈전 유발 및 심근경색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혈액량 감소는 뇌 혈류 부족을 일으켜 어지럼증과 낙상을 유발하며 진액이 고갈된 폐는 쉽게 폐렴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귓불의 사선주름인 프랭크 징후는 미세혈관의 혈류 부족을 의미하며 관상동맥 질환이 있을 확률을 시사합니다. 아침에 따뜻한 소금물을 마셔 수분을 보충하고 운동을 통해 스스로 열을 내어 혈액이 말초까지 흐르게 해야 합니다. 가열식 가습기로 적정 습도를 유지하고 맥문동, 구기자 등 진액을 보충하는 식품을 섭취하여 몸 안의 수분을 지켜야 합니다. 자극적인 음식과 술을 피하고 올리브유, 단삼차, 대추차 등을 통해 혈관 탄력과 미세혈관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